안녕하세요. 마틴의 자전거 학교입니다. 오늘은 자전거 타는 법을 처음으로 배운 초등학생의 자전거 안전에 대해 안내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부모님들께서는 아이의 자전거를 구입하실 때 헬멧도 함께 구입하셨을 것입니다. 그것은 자녀의 안전을 생각하는 부모님들의 당연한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주변에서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 초등학생들을 보십시오. 헬멧을 착용한 초등학생들은 거의 없습니다. 초등학생들은 왜 헬멧을 쓰지 않은 채로 자전거를 타고 있을까요? 그것은 귀찮기도 하고 자전거 안전에 대한 의식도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헬멧의 착용 여부보다 안전에 대한 의식이 없는 것이 더욱 큰 문제입니다. 헬멧은 어린이의 머리만 겨우 보호하는 최소한의 보호 장비일 뿐이며 어린이의 완전한 안전을 보장해 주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어린이가 자전거 안전에 대한 의식이 길러질 때까지 부모님의 감독과 지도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우선 집에서 보관하고 있는 어린이의 자전거를 자물쇠로 잠궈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전거를 처음 배운 어린이가 자전거를 탈 때는 반드시 자전거에 능숙한 보호자의 감독 아래 안전한 곳에서 자전거를 타야 합니다. 적어도 어린이가 초등학생일 때는 혼자서 자전거를 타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어떤 어린이는 자전거를 매우 잘 타기 때문에 혼자서도 집 근처에서 자전거를 타고 놀게 해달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절대 초등학생인 어린이가 보호자 없이 자전거를 타도록 허락해서는 안 됩니다. 혼자서 안전하게 자전거를 타는 어린이도 친구들과 함께 자전거를 타러 나가면 안전에 대해 전혀 신경을 쓰지 않고 자전거를 타게 됩니다. 위험하게 무리지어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 어린이들을 우리는 집 근처에서 자주 보고 있습니다. 저는 두 아이를 키우는 부모로서 아이들이 자전거를 타는 것보다 아이들의 안전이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전거 타는 법을 가르치는 강사가 자전거를 잠궈 두라고 강조하는 것이 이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대한민국의 도심 지역에서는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곳이 별로 없기 때문에 당신이 저의 의도를 잘 이해할 것이라 믿습니다. 부모님께서 어린이와 자전거를 함께 타러 갈 때마다 헬멧을 잘 착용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세요.
횡단보도를 건널 때에도 자전거에서 내려서 자전거를 끌고 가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어린이가 부모님과 함께 자전거를 타면서 천천히 자전거 안전에 대해 배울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감사합니다.